안녕하세요, 애나입니다. 신이 쉼표를 넣은 곳에 마침표를 찍지 말라. 류시화님의 책을 읽어드릴게요. 독수리들은 그 후 어떻게 되었나. 생존을 위해 날마다 자신의 한계까지 밀어붙여 먹이를 찾고 사냥해야만 하는 밀림의 한 무리의 독수리가 살았다. 하늘 높이 비상하는 기술을 연마해 날카로운 시력으로 땅 밑을 응시하며 먹이를 찾아야 했다. 일단 먹잇감을 발견하면 높은 곳에서 화살처럼 내리꽂아 사냥했다. 먹이를 찾아 오랫동안 날아야 했지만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생존해 나갈 수 있었다. 자신과 새끼들을 위해 열심히 일했고 그 결과 더욱 강한 날개를 유지할 수 있었다. 어느 날 먹이를 찾아 독수리 무리가 긴 거리를 두고 연달아 날았다. 그러다 보니 밀림에서 멀리 떨어진 곳까지 날아가게 되었다. 한참을 날다가 독수리들은 우연히 다양한 풀과 나무로 가득한 푸른 섬을 발견했다. 섬 위를 날면서 유심히 관찰해보니 온갖 종류의 새와 토끼, 설치류, 그 밖에 유사한 작은 생물의 무리들이 평화롭게 뛰어놀고 있었다. 무척 끌리는 섬이었다. 반면에 놀랍게도 그들의 존재를 위협할 수 있는 사자나 호랑이, 표범과 같은 큰 동물은 찾을 수 없었다. 독수리들은 크게 안심했다. 이제부터는 몇 시간 동안 비행하며 힘든 노력을 하지 않아도 그 섬에 머물면서 쉽게 먹이를 사냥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곳에 오래 머물자는 생각을 좋아하지 않은 늙은 독수리 한 마리만 제외하고 모든 독수리가 행복했다. 그 늙은 독수리는 동료 독수리들에게 말했다. 우리의 강한 날개와 날카로운 시력은 우리가 가진 가장 큰 장점이다. 그 덕분에 아주 높이 장시간 날 수 있고 날카로운 눈을 통해 높고 먼 곳에서도 먹이를 찾을 수 있다. 많은 노력 없이 쉽게 먹이를 구할 수 있는 이런 환경에 머물면 우리는 게을러지고 편안하게 놀기만 할 것이다. 이런 자세는 길게 보았을 때 우리의 생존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수세기 동안 확실하게 익혀온 사냥 기술과 기량을 차츰 잊어버릴 것이다. 가능한 한 빨리 이곳을 떠나야 한다. 이 말을 들은 많은 젊은 독수리 무리들은 그를 조롱하면서 바보라고 놀렸다. 늙은 독수리가 섬을 떠나면서 함께 가자고 부탁해도 아무도 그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았으며 그와 동행하기를 거부했다. 낙담한 늙은 독수리는 나머지 무리들을 뒤에 두고 홀로 섬을 빠져나갔다. 1년쯤 지난 뒤 늙은 독수리는 남아있던 독수리들의 운명을 알아보기 위해 다시 섬으로 갔다. 많은 독수리가 이미 죽고 여러 마리가 부상을 입어 불구의 몸이 된 것을 보고 그는 놀랐다.
남아있는 독수리들은 피폐해져서 힘이 없어 보이고 높이 멀리 날 수조차 없었다. 독수리들이 이처럼 불행한 상태에 처한 이유를 묻자 생존자 중 하나가 말했다. 처음 몇 달 동안 우리는 이곳에 머무는 것이 즐거웠습니다. 먹이를 찾고 사냥하는 데 어떤 어려움도 겪지 않았습니다. 몇 달 동안 우리는 전혀 날 필요가 없었습니다. 주변에서 모든 먹이를 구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육체적으로 활동하지 않자 우리의 강력했던 날개가 퇴보하기 시작했습니다. 생물의 수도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했고 먹이도 부족해졌습니다. 더불어 섬의 저쪽 끝에 서식하고 있던 하이에나, 여우, 자칼, 들개와 같은 중간 크기의 육식동물들이 갑자기 나타나 이곳에서 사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가능한 사냥감을 다 먹어치우자 이 야생동물들은 우리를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오랫동안 편안하고 느긋한 생활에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쉽게 잡혔습니다. 본래의 민첩성과 기민함, 강하고 빠르게 나는 능력을 잃어 그들의 급습을 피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우리 중 많은 독수리가 부상을 입고 죽어갔습니다. 먹이 부족과 현재의 힘든 환경에서 사냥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무능함이 우리를 절망적인 나락에 빠뜨렸습니다. 당신의 조언을 듣지 않고 이곳에서 편안한 삶을 살기 위해 눌러앉은 것을 후회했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